공장 왕TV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에 있는 공장부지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본 2차선 도로 계속 직진하면은 왜관 읍내가 나옵니다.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왜관 IC도 나오고요. 가다가 좌측으로 빠져서 올라갑니다. 본 2차선 도로는 국유지 도로입니다. 저 앞에 지금 보강토 공사 쌓여진 저 땅이네. 지대가 상당히 높으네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지대가 높다는 거는 약간의 법면이 있다는 뜻이거든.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공사비 많이 들어갔겠다. 자, 본 2차선 도로에서 좌회전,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다시 좌회전. 요 도로는 군유지 도로입니다. 기부 체납이 되어진 상태입니다. 아, 또 보강토 공사 야무지게 썼다. 아, 공장을 지으려고 기초를 요 거푸집을 대놨네요. 오늘 소개하는 공장 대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고요. 요 도로 있죠. 이 도로는 성주군 소유의 도로입니다. 기부 체납이 되어진 상태입니다. 약 6m, 7m 정도 돼 보입니다. 그리고 앞자락으로 보강토 공사가 다 쌓여져 있습니다. 토목공사는 다 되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뒤편 길이가 65m, 그리고 좌측이 118m 정도 되고요. 우측이 59m 정도 됩니다. 약간 부정형의 토지입니다. 이 부분을 못 사였나 봐요. 요거 딱 사면 땅 모양이 참한데, 그죠? 총부지 면적이 1486평이고요. 건축주 명의 변경 조건부 계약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공장부지 좌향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쪽 방향이 정남향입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이 정북 방향입니다. 정동향이고 이쪽이 정서향입니다. 남향으로 건축 가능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남향 건축 가능하다. view는 동향 쪽이 view가 정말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부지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현재 공장 허가가 되어진 상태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나오는데요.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594평을 건축할 수 있는데요. 다 전용을 지금 현재 받아놓은 상태인데요. 594평을 다 지을 수 있는 공간이 좀 부족할 수도 있겠습니다. 땅 모양이 반듯하면 다 지으면 되는데 약간 부정형의 토지이기 때문에 594평은 다 지을 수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목은 현재 임야인데요. 나중에 공장을 짓고 준공을 받고 나서 지목 변경이 됩니다. 공장용지로. 용도는 마음 좋겠노? 일반 제조, 기계 조립, 전기, 전자, 자동차 관련 업종으로 또 그 다음에 물류창고 부지로 추천드립니다. 부지 면적은 1486평입니다. 6m, 7m 정도의 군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기부채납이 되어진 상태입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합니다. 현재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나중에 상수도 연결 가능합니다. 삼상전기 그리고 CCTV 통신시설 연결 가능합니다. 오폐수 직관이 안 돌아있기 때문에 정화조는 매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주 IC 한 18분. 여기는 이제 중부 내륙간 고속도로 타려면은 성주 IC 18분 정도 소요되고요. 성주 읍내 16분, 대구 성서 23분 정도 소요됩니다. 대구 출퇴근이 가능하고요. 경부로 탈락하면은 왜관 IC 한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왜관 읍내 한 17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다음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부지는 이 위치에 있고요. 인근에는 전부 공장지대입니다. 민간은 요 산등성이 넘어서 큰 마을이 있습니다. 공장 허가를 덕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민원 걱정하지 마시고 사업에만 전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성주 최고의 참외 생산 들판입니다. 엄청나죠? 규모가. 그리고 여기가 낙동강이 철철철 흘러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장 부지로 들어오는 도로. 자, 여기가 이제 낙동강 대교인데요. 하행 방향은 대구 성서로 가는 방향이고 상행 방향은 성주 읍내로 가는 방향입니다. 낙동강 대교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이렇게 마을을 지나가지고 이렇게 들어옵니다. 대구 출퇴근이 용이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한 공장 부지입니다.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끝내줍니다. 자, 아무튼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한 공장이고 민원 걱정할 필요 없이 열심히 사업에만 전념할 수 있는 그런 공장지대의 부지인데요. 그런 영상을 먼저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밑에 요거 2차선 도로인데요. 저쪽 방향은 왜관으로 가는 방향이고, 그 다음 이쪽 방향은 대구 성주대교, 대구 성서로 나가는 방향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본 공장부지는 보강토 축대 공사를 2단으로 싸서 공사 마무리를 했습니다. 촘촘하니 잘 쌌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대가 높다는 것은 법면은 조금 있다는 뜻인데요. 그래도 공사를 다부지게 해서 그렇게 많은 법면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약 6m, 7m 정도 폭의 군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좌회전 좌회전 하면은 오늘 공장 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공장 부지 현재 공장동 두 동을 지으려고 기초 가득이 대놓은 상태입니다. 이곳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에 있는 공장 부지입니다. 마을이 바라보이는 쪽이 남향입니다. 일단은 공장 허가는 덕해 놓은 상태인데요. 진동 소음이 나면은 태클 걸 소지는 약간은 있겠습니다. 그러나 허가를 덕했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다. 요거는 대표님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대형차 출이라도 진입은 가능하겠습니다. 머리 집어넣고 후진해가 들어와야 되는데, 공장을 입구 쪽은 너무 바짝 붙여 가지고 짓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든 한 동, 두 동 기초공사 하려고 가대기만 현재 공사해 놓은 상태입니다. 총 부지 면적이 1486평입니다. 약간의 부정형의 토지이기도 합니다. 전기통신 연결 가능하고요. 용수는 지하수를 사용해야 되고요. 정화조 나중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오폐수 직관은 현재 들어온 상태는 아닙니다. 본공장도 이 공장 두 동을 짓고 야드를 넓게 이쪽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공장동 두 동 지으려고 스탠바이 하고 있는데요. 저쪽 방향이 정남향입니다. 민가가 보이는 쪽이 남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아이고, 앞에 웬 산업 폐기물 요거는 치워주시겠지. 끈트머리까지 가볼까요? 뒤에 요를 못 사였는 모양이네. 그러면 반듯하게 공장부지 희한할 끼인데 이 뒤에 사람은 다 팔아먹었다. 이제 이 앞에 분이 안 사면은 똥꼬집 피우다가는 <laughs> 제가 못 봤는데, 공장을 완공하고 나서는 요 앞자락으로 펜스 공사는 해야 되겠습니다. 이야, 넓은 도흥 들판입니다. 낙동강도 보이고요. 야드를 넓게 사용하는 공장은 좋겠다.
아이고, 자, 보강토 공사 튼튼하게 쌌습니다. 낙동강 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조그만 사연은 그죠? 공장부지 모양이 희한할 낀데 저 사람 이제 다 팔아먹었다. 이제 똥꼬집 피하다가는 절단 난디. 인근에 공장지대입니다. 이쪽은 또 민가가 보이는데요. 진동소음이 심하면은 약간의 태클은 들어올 수도 있겠습니다. 뒤쪽에 공장이 크다. 자, 몇 평 몇 평 짓는지 요거는 우리 업자 대표님한테 여쭤보도록 하고요. 이쪽으로 바짝 붙여가 짚으면은 나중에 큰 차가 들어오기가 좀 불편한데, 참 좀 그러네. 대형차 진입하는 걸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너무 바짝 붙인 거 아닌가 모르겠다. 돌리내기는 돌리내겠다마는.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 공장 부지입니다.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법면은 있으나 그렇게 허실은 별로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6m, 7m 폭의 군유지 도로를 접해 있고요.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본공장동에서 성주 IC까지 18분, 성주읍 16분, 대구 성서 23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대구 출퇴근 가능한 위치의 공장 지대 공장 용지입니다. 공장 두동 지으려고 스탠바이 하고 있습니다. 몇 평 몇 평인지는 대표님한테 여쭤보도록 하고요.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 현장 답사나 궁금한 점은 010-8835-0474로 문의 바라고요. 본인 업종, 나는 지금 여기는 이제 일반 제조로 허가를 득하였기 때문에 나는 어떤 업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한테 코드 번호를 넣어 주십시오. 그러면 여기 공장부지하고 성주군청 공장 허가과하고 협의를 해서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근에 묘는 들어 보입니다. 요 2단으로 지금 축대공사 쌓아놨는데요. 그렇게 뭐 많은 허실은 아닙니다. 다부지게 쌓았다. 저는 또 다른 공장, 또 다른 창고 매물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창고 매물, 공장 매물 접수 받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